안녕하세요, 리빙쿠킹입니다. 오늘은요, 달걀과 맛살로 사과 모양의 달걀말이와 흰자와 노른자를 나눈 촉촉한 달걀말이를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사과 달걀말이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우선 달걀 네 알을 풀고 설탕 일 작은술과 소금 이분의 일 작은술, 다시마 육수 세 큰술, 여기서 잠깐! 다시마 육수란 생수 오백 밀리리터에 다시마 두 장을 넣고 삼십 분간 우려준 다음 중불에 끓여준 다시마물인데요. 끓여줄 때에는 팔팔팔 끓기 전에 불을 꺼주셔야 해요. 너무 끓여주면 다시마에서 진액이 나와 떫은 맛이 날 수 있답니다. 다시마 육수는 각종 찌개나 국, 라면에 넣어 먹으면 한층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. 달걀말이에 넣으면 퍽퍽하지 않은 부드럽고 고소한 달걀말이가 될 수 있답니다. 보관 방법으로는 냉장 보관 삼 일 정도 가능하고요. 저희는 냉동 보관할 때 지퍼팩에 넣어 육 개월 정도 사용하니 참고해주세요. 자, 이제 달걀을 휘휘 풀어주고 체에 받쳐 걸러주었어요. 달걀말이에 들어갈 맛살은 흰면이 마주보게 겹쳐서 올려주시면 된답니다. 후라이팬에 약간의 기름을 두르고 키친타올로 닦아주었어요. 불은 약불로 조절하고 달걀물은 두 국자 정도 넣어주었고요. 달걀이 약간 익었다 싶었을 때 맛살을 올리고 천천히 돌돌돌 말아주면 된답니다. 조리도구 두 개를 이용해서 말아주면 더 쉽게 말 수 있고요. 중간에 나머지 달걀물을 넣어 한 번 더 돌돌돌 말아주고 다 말아준 달걀말이는 열기가 있을 때 김발로 말아서 고정시켜 주었어요. 식혀준 달걀말이를 썰어주었는데요.
너무너무너무 이쁘죠?
마지막으로 다 썰어준 달걀말이 위에 새싹을 얹어주고 검은 깨를 맛살 중간에 올려주면 끝! 자, 이제 다른 모양의 달걀말이를 만들어줄 건데요. 우선 달걀 네 알을 준비하고 흰자와 노른자를 나눠준 다음 흰자에는 설탕 이분의 일 작은술과 소금 두 꼬집, 다시마 육수 두 큰술을 넣어 풀어주고 노른자에는 설탕 한 꼬집과 소금 한 꼬집, 다시마 육수 한 큰술을 넣어 풀어주었어요. 맛살 한 개는 다져주고 흰자와 섞어주었답니다. 후라이팬에 기름을 둘러 키친타올로 닦아준 다음 약불로 조절해주고 흰자를 푼 물을 옆면은 살짝 모아주고 천천히 말아주었답니다.
샤.
다 만들어진 흰자말이는 잠시 두고 노른자를 샥 넓게 펴주고 그 위에 흰자말이를 올려서 정성스럽게 말아주었어요. 완성된 달걀말이는 잠시 식혀주었다가 잘라주면 된답니다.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달걀말이. 이왕이면 예쁘게 만들어서 맛있게 먹으면 더 좋겠죠? 오늘은 달걀말이를 만들어 보았는데요. 달걀은 하루 섭취량이 일반적으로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건강한 성인의 경우 두세 개까지도 괜찮다고 하네요. 몸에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 항상 조심하세요.